자, 학력평가, 고2 학력평가 문제 풀이를 합시다. 자, 화학자 하버에 대한 자료이고요. 자, 하버는 자, 기역기체와 그 다음에 뭐를 수소기체를 이용해서 뭐를 만들었어? 암모니아를 만들었죠. 이때 반응식이 뭐예요? 그죠? 자, 질소하고 수소가 반응해서 암모니아 만드는, 그죠? 요 반응 얘기하는 겁니다. 기역에 적절한 거는 질소 얘기하는 거죠. 그지? 뭐 이런 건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지? 자, 봐두시면 되고. 자, 신문기사의 일부입니다. 자, 가에 들어갈 물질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 자, 질소비료는, 자, 농작물의 생산량 증가에 크게 기여했다. 하버가 자, 가를 대량 합성하는 데 성공하였기 때문이다 라는 건데, 자, 여기서 가에서 얘기하는 거는 암모니아 얘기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하나 조심할 건 뭐냐면 암모니아가 NH3죠. 얘가 비료는 아니에요. 그럼 무슨 말이야? 이 암모니아로 요소를 만들 수 있어요. 이 요소가 비료야. 특히 질소가 포함된 비료라서 우리가 이걸 질소 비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자, 그림은 물질 가에 대한 설명이 적힌 카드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질소와 수소로 되어 있고, 자, 질소 비료를 만드는 데 이용이 된다. 자, 여기서 만드는 거 얘기하는 거는 그쵸? 이것도 마찬가지로 암모니아 얘기하는 겁니다. 그치? 그래서 지금 여기 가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 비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비료를 만드는데 이용이 된다는 거야. 질소를 만드는데 이용이 된다. 그래서 NH3 암모니아가 되겠지. 뭐 이런 거 뭐 다 맞췄겠지 뭐. 자, 화학의 유용성. 자, 값싸고 질긴 합성 섬유래요. 그치? 그 다음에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장점이 있고 그물 같은 걸 만드는 데 사용이 된대요. 여기에 사용되는 게 뭐야? 나일론이죠. 나일론은 합성 섬유의 가장 대표적입니다. 왜? 얘가 최초의 합성 섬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치? 그래서 자, 이렇게 3번이 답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물질 X에 대한 설명인데, X는 캐러더스가 개발한, 캐러더스가 누군지 뭐 내 알뼈 뭐야, 그지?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이거죠. 최초의 합성 섬유래요. 최초의 합성 섬유니까 누구 얘기하는 거야? 그죠? 나일론 얘기하는 겁니다. 그지? 그래서 천연 섬유보다 질기고 이게 장점이죠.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장점이죠. 그래서 인류의 의류 문제를 해결에 기여하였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화학의 자, 유용성에 대한 자료입니다. 공기 중에 X를 수소와 반응시켜 합성한, 그지? X하고 수소를 자, 반응시켜서 자, 암모니아를 만들었대요. 요 X에 들어가는 거 뭐 얘기하는 거야? 그죠? 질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과학자들은 석유로부터 최초의 자, Y인 나일론, 나일론이 뭐라 그랬어? 그지? 얘 최초의 합성섬유라고 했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X에는 질소, 그 다음에 Y에는 합성섬유. 그지? 몇 번? 4번이 답이 되겠네. 됐나요? 자, 다음에 자, 화학의 유용성에 대한 자료입니다. 그치? 최초의 합성섬유로 의류 밧줄 등의 소재로 사용된다. 최초의 합성섬유, 이게 가장 강력한 힌트가 되는 거지. 이게 뭐야? 나일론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시멘트에 모래 자갈, 시멘트, 모래, 자갈, 그래서 물을 넣어서 반죽한 거, 그게 뭐라 그래? 콘크리트죠. 그지? 그지? 그래서 자, 우리가 생석회하고 점토를 섞어서 이걸로 시멘트를 만들고, 그리고 이 시멘트에다가 모래, 자갈 같은 걸 섞어서 물로 반죽하면 그게 콘크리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그러면 나일론하고 콘크리트 어디? 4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과학자들은 암모니아의 대량 합성을 통해 인류의 식량 부족 문제를 개선하는 데 기여하였다. 그지? 자, 그래서 이게 질소 비료를 만들어서 그렇게 해결을 했다는 거고. 자, 과학자들은 석유를 원료로 하여 합성섬유, 그 최초의 합성섬유가 뭐라고? 그치? 그게 나일론이라고. 그치? 자, 기역은 암모니아는 질소 비료의 원료로 사용된다. 맞죠? 니은은 천연섬유에 비해 대량 생산, 그죠? 합성섬유의 가장 큰 특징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치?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은 모두 탄소화합물이다. 탄소화합물은 기본적으로 뭘 해야 돼? 탄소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그치? 자, 우리가 여기 그 화학과 우리 생활에서 배우는 애들 중에서, 그치? 탄소화합물이 아닌 경우는, 여기 볼까? 탄소화합물이 아닌 경우. 대표적으로 누구? 암모니아하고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 요 두 가지가 대표적인 탄소화합물이 아닌 경우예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 기역에 나오는, 그치? 이 암모니아는 아니죠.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 3번이 답이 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자, 화학의 유용성과 관련된 두 가지 사례이다. 원유에서 분리되는 나프타를 원료로 하여 플라스틱을 생산한다. 플라스틱, 이게 우리가 합성수지라고도 하죠. 다른 말로. 그 다음에 수소를 공기 중에 누구하고, 그죠? 질소와 반응시켜 암모니아를 합성한다. 암모니아를 합성한다. 그치? 자, 기역은 탄수화물이다. 얘들아, 우리 문제 풀 때 합성이란 말 들어가. 합성수지, 합성섬유, 합성의약품 등등등 나오면 다 탄수화물이에요. 그치? 자, 니은. 자, 니은이 산소와 반응하면, 니은? 질소 얘기하는 거잖아. 이산화탄소가, 어이? 자, 질소하고 산소가 반응하면, 그치? 이산화질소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겠지? 이산화탄소가 아니라. 틀렸네요. 그치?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이제 암모니아 얘기하는 거지. 식량 문제 해결에 기여하였다. 그죠? 얘 이거 해서 여기 써있네. 비료를 생산했으니까. 그지? 맞죠? 기역과 디귿 3번이 답이 되겠네. 자, 다음에 자, 실생활 문제 해결에 기여한 물질에 대한 학생들의 대화입니다. 자, 나일론과 같은 합성섬유의 대량 생산은 의류 문제 해결, 그쵸? 나일론 이 합성섬유고 얘 장점은 대량 생산이고요. 그래서 의류 문제 해결에 기여했죠. 자, 맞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암모니아를 원료로 하여, 그쵸? 암모니아를 가지고 질소 비료를 만들어서 식량 문제 해결에 기여했다. 맞죠? 그 다음에 철, 시멘트, 콘크리트 등의 건축 재료의 사용은 주거 문제 해결에 그 튼튼한 건물들을 지을 수가 있게 됐으니까. 그죠? 기여하였다. 맞죠? 다 맞네. 학생 B도 맞고 C도 맞고 A, B, C가 모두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지? 자, 다음에 자, 일상생활에서 사용되고 있는 물질에 대한 자료입니다. 자, 프로펜은 다회용 컵의 원료로 사용된다. 그지? 자, 그 다음에 프로펜. 그치? 얘를 가지고 얘를 중복 합체시켜요. 그걸 우리가 중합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합성수지가 돼요.
그 합성수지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플라스틱입니다. 맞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자, 에탄올은 자동차 워셔액의 성분이다. 이것도 맞아요. 예? 아, 이거 다 어차피 맞는 얘기지. 그지? 왜냐하면 자, 에탄올이 들어가면, 그지? 어는 점을 낮춰줘요. 그지? 자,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그 겨울에도 자동 온도가, 그지? 영하로 떨어지더라도 자동차에 이 워셔액이 얼지 않는 거야. 만약에 겨울에, 그지? 막 영하 10도 이렇게 떨어졌는데 자동차 워셔액이 얼어버리면 자동차 고장 나겠지. 그래서 어는 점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이런 거에 이용이 된다는 거고. 자, 아세트산은 의약품 합성에 사용된다. 자, 특히 아세트산은 뭐 할 때? 아스피린 만들 때. 그지? 이건 좀 알아둬야 되는데. 그지? 자, 우리가 살리실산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얘하고 이 아세트산을 넣어서 반응시키면 아세틸 살리실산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데, 이 아세틸 살리실산이 우리가 얘기하는 아스피린이에요. 그래서 자, 아세트산은 뭐를, 이 의약품을 만들 때 사용이 됩니다. 그치? 이거 알아두세요. 그래서 기역은 탄소로 돼 있잖아. 탄소화합물이고, 니은은 에탄올은, 그죠? 소독제, 우리가 그 손소독제로 이용을 하죠. 그지? 이건 사용 가능합니다. 디귿을 물에 녹으면 산성, 아세트산, 요 COH 있지? 자, 요 COOH를 달고 있으면 얘는 산성이 되는 거야. 물속에서 요렇게 뜯어지면서 여기서 수소이온이 나옵니다. 그치? 맞네요. 그치? 다 맞네. 자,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제품과 이와 관련된 성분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세트산, 에탄올, 포도당. 가해 수용액은 자, 요 COH 요걸 달고 있으면 여기서 나중에 수소이온이 빠져나와요. 그래서 산성되는 게 맞습니다. 그치? 나는 손소독제를 에탄올은 의약품이에요. 소독제로 이용이 됩니다. 가나다는 모두 탄소화합물이다. 여기 탄소들을 다 가지고 있죠. 탄소화합물 되는 거 맞습니다. 탄소화합물이라는 거는 뭐를? 탄소를 중심으로, 그치? 여러 원자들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화합물이니까. 그죠? 자, 하나 여기서 조심할 거, 요 에탄올에 OH 있잖아. 그치? 자, 얘 있다고 해서 이거 염기성 되는 거 아니야? 알았죠? 조심해야 돼요. 얘는 중성입니다. 중성. 알았지? 이거 조심하시고. 그치? 그래서 자, 5번이 답이 되겠지. 다음에 자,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제품과 이와 관련된 성분에 대한 얘기입니다. 뷰테인, 아세트산, 에탄올. 뷰테인이 뭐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부탄가스인데 탄소화합물, 다시 얘기하지만 탄소를, 그지? 포함하고 있는 물질들이 다 탄소화합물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럼 다 해당해요. 그지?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죠. 가나다가 모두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실험실에서의 실험 장면입니다. 자, 플라스틱으로 만든 보안경, 나일론과 면으로 만든 실험복, 에탄올이 들어있는 시약병입니다. 기역은 대량 생산이, 자, 우리가 플라스틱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그랬어? 합성 수지라고 한다 그랬죠? 그지? 나일론은 합성 섬유라고 한다 그랬고, 이렇게 뭐라는 말이, 그지? 합성이란 말이 들어가면 다 공장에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공장에서 만드니까 대량 생산이 가능하겠죠. 그지? 자, 니은은 합성 섬유가 되는 게 맞고, 디귿은 탄소 포함하고 있으니까 탄소화합물이 되겠지. 됐나요? 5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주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물질입니다. 아세트산. 얘는 식초의 성분이 되는 게 맞고요. 메테인, 이게 우리가 집에서 쓰는 도시가스, 가정용 연료로 이용이 돼요. 기역의 수용액은 산성이다. 그죠? 요 COOH 요거 달고 있으면 산성 되는 거예요. 그지? 그 다음에 니은, 메테인은 자, 액화 천연가스다. 그죠? LNG예요. LNG 말고 뭐 있어? LPG라는 것도 있죠. LPG는 뭐야? 자, 프로페인이나, 그치? 그 다음에 뷰테인 같은 애들이 이런 이제 LPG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여하튼 메테인은 LNG가 되는 게 맞습니다. 그치? 자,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은 모두 탄소를 가지고 있으니까 탄소화합물 되는 게 맞죠. 5번이 답이죠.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물질 가나다에 대한, 가나다는 얘네들 중에 하나래요. 식초의 주성분 되는 거니까 누구 되겠어? 그지? 이게 아세트산이겠죠. 자, 손소독제 뭐겠어? 그지? 에탄올이겠지.
자, 연료로 이용되는 거, 그지? 가정용 연료로 되는 게 메테인이죠. CH4. 그지? 그리고 뭐 기역의 주성분이다 나와 있는데 일단 기역. 자, 가의 수용액은 산성이다. COH 달고 있으면 산성되는 거예요. 맞는 얘기고. 그죠? 그 다음에 나는 에탄올이다. 에탄올이고요. 그치? 자, 천연가스. 천연가스가 뭐야? 그지? LNG 얘기하는 거죠. 그지? 자, CH4 메테인은 LNG입니다. 맞죠? 다 맞네, 5번이. 이렇게 5번이 맞아. 많아. 자, 그 다음에 신문기사의 일부입니다. 에서 메테인과 반응시켜서, 그지? 이산화탄소를 메테인과 반응시켜서 일산화탄소로 전환하는 탄소 포집 어쩌고저쩌고 해서, 자, 일산화탄소를 메탄올로 플라스틱 등 다양한 물질 원료로 이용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기역, 메테인은 자, LNG 천연가스의 주성분이다. 그죠? 맞는 얘기고. 자, 니은은 탄수화물이다. 니은 탄소 포함하고 있죠? 탄수화물 되는 거 맞아요. 디귿은 대량 생산. 자, 얘기했잖아. 플라스틱은 합성수지라니까. 그치? 합성이란 말이 들어가면 다 대량 생산이 가능한 거야. 공장에서 만들 수 있다는 얘기니까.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자, 다음은 탄수화물 가와 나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 가에 있는 건 아세트산 얘기하는 거고 나는 에탄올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가의 수용액은 COH 달고 있으면 산성되는 거예요. 맞아요. 나는 에탄올은 손소독제로 이용되는 거 맞아요. 탄소 원자 수분의 수소 원자, 가에서는 탄소가 몇 개 있어? 2개 있고 수소 원자가 4개 있죠? 나에서는 탄소가 2개 있고 수소 원자가 6개 있지? 얘가 더 크지? 틀렸네. 그죠? 그러면 학생 A와 B만 맞는 얘기가 되겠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요번에 가에 있는 거는 CH4 메테인이고요. 나에 있는 거는 CH3 COOH 아세트산 얘기하는 거고, 다에 있는 거는 C2H5OH 에탄올 얘기하는 거죠. 자, 가는 LNG의 주성분이다. 그죠? 메테인은 LNG의 주성분입니다. 나는 아세트산, 아세트산 식초의 주성분 되는 거 맞죠? 그지?
분자당 수소 원자 수는 다가 가장 크다. 자, 어디에? 메테인에는 분자당, 이게 무슨 말이야? 분자 한 개, 분자 한 개, 그치? 자, 가는 수소 원자가 몇 개? 4개. 그치? 나에는 수소 원자가 몇 개? 그치? 여기 3개 있고 여기 하나 있으니까 4개. 자, 다는 여기 5개 있고 여기 하나 있으니까 얘는 수소 원자가 6개. 다가 가장 큰 게 맞네. 다 맞네. 다음에, 자, 다음은 탄수화물 가나다에 대한 자료입니다. 메테인, 에탄올, 아세트산인데 한 분자를 구성하는 수소 원자의 수는, 그치? 그럼 여기는 4개, 여기는 5개, 여기 1개에서 6개. 자, 아세트는 3개, 여기 1개에서 4개. 그러면 자, 4개 아니면 6개잖아. 4개 아니면 6개잖아. 그러니까 에탄올이 가가 되겠지. 자, 분자량은 나가 다보다 크다. 그러면 얘가 가고 메테인하고 아세트산이 나하고 단데 누가 봐도 아세트산이 더 커 보이지 않아? 그지? 자, 메테인은 분자량이 12에다가 그죠? 1 4개 더하면 16 나올 거고요. 자, 아세트산은 12가 2개 있고 16이 2개 있고, 그지? 수소가 4개 있으니까 얼마 나와? 60 나오겠네. 그지? 그래서 아세트산이 나, 메테인이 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가는 에탄올이다. 맞아요. 그지? 그 다음에 나를 물에 녹이면, 그지? 요 COOH 달고 있으니까 산성되는 거 맞죠? 다는 LNG, 그죠? 메테인은 LNG의 주성분 되는 게 맞습니다. 다 맞네요. 그지? 자, 다음은 탄소화합물 가나다에 대한 자료이다. 메테인, 에탄올, 아세트산 중 하나이다. 한 분자에 들어있는 수소 원자수는, 자, 수소 원자수는 가와 다가 같대요. 그러면 수소 원자 4개 있고 여기 6개 있고 아세트산 4개 있고, 그러면 가와 나가 같다고 했으니까 자, 메테인하고 아세트산이 4개 4개로 같죠. 그럼 에탄올이 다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나와 다를 구성하는 원소는 같다. 원소가 뭐야? 원자의 종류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자, 나와 다, 다는 우리가 알고 있잖아. 다는 탄소, 수소, 산소로 돼 있죠. 메테인은 탄소하고 수소로 돼 있고 아세트산은 탄소, 수소, 산소로 되어 있으니까 누가? 그치? 아세트산이 나가 되고 메테인이 가가 되는 거지. 그러면, 그치? 자, 탄소 원자 수분의 수소 원자 수는 가에서 가는 메테인이니까 탄소 하나에 수소 원자 4개, 나는 누구? 아세트산이니까 그치? 탄소 원자 2개에 수소 원자 4개. 그죠? 2배가 되는 게 맞네. 그죠? 그 다음에 나를 물에 녹이면 나는 아세트산인데 여기 COH 있잖아. 그죠? 그럼 산성되는 거 맞죠? COOH 달고 있으면 산성되는 겁니다. 다는 에탄올은 손소독제 원료로 이용되는 거 맞죠? 다 맞네. 그지? 탄소화합물, 메테인, 에탄올, 아세트산인데 가를 물에 녹이면 산성된대요. 산성되는 게 누구라고? 아세트산 COH. 얘가 가네. 가는 탄소 원자 A개와 그치? 그 다음에 자, 수소 원자 B개, 산소 원자 2개로 구성된다. 가는 아세트산이잖아. 탄소 원자 2개, 수소 원자 4개. 그지? 여기 하나 또 있으니까 이렇게 산소 원자 2개 이렇게 돼 있네. 그럼 A분의 B는 2가 되겠네. 그죠? 됐나? 자, 그래서 화학과 우리 생활 관련된 고2 학력평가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